저번에 이제 비 오는 날 와서 어머니하고 이야기했을 때 어머니도 그때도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. 어쩔 수 없는 거지 뭐 견뎌야지 뭐 이렇게. 그, 예, 예, 그 말씀이 계속 뇌리에 남더라고요.
견뎌야지 그래.
그래갖고 한 번 더 온 거예요. 이제 한번 인터뷰를 다시 드려야겠다라고. 없고 그러니까.
이 시골에는 공기도 좋고 사람도 많이 안 사니까 코로나로 뭐 아프거나 죽은 사람이 없어요.
네, 맞아요. 네. 아, 그래도 잘 안 나오시잖아요.
야, 그렇게 조심을 하니까.
네, 조심하셔서. 네,
나이 든 사람은 또 코로나가 걸리면 또 중환자로 가기가 쉽다대.
네, 네.
그래가지고 겨울에는 아예 나오도 안 해요. 그리고 요새는 이제 뭐 날이 따숩게 들어 저 나가도 방에 안 들어가고 온도방에 앉아서 놀지.
아, 네, 네.
겨울에는 아예 안 나와요.
아,
그걸 조심하느라고 안 나오는지 왜는지 추워서 안 나오는지 안 나와요.
아, 네, 네, 네.
<laughs> 그렇게 겨울에는 창살 없는 감옥이야.
아,
하루 종일 집에서 전, 견뎌야 될게.
아유, 혼자서 그냥 하루 종일.
그렇게 우울증 걸린 사람도 많고 그렇대요.
네, 동네에도요?
우리 동네는 없는데 뭐 우리 우리 동네만 그런 게 아니고 다 시골 동네 다 그럴게.
네. 아, 시골에서?
뭐 사람들을 사람이 사람을 접촉하고 만나고 살아야 되는데 사람들을 못 만나고 사니까 이 하루 종일 가도 이 팜 뛸 적이 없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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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그렇, 그렇죠.
야, 텔레비는 맨날 쳐다보고 하루 하루를 견뎌야 되니까.
그러니까 어머니, 그 여름엔 진짜 따뜻하니까 좀 나오시기도 하는데, 겨울에는 코로나에다가 추위에다가 해서 안 나오시니까, 아휴,
야, 힘들어요.
어휴,
그러게 지금부터 올겨울 보낼 일이 걱정이랄게.
그 정도로.
어.
그러니 뭐 동네에서 즐거울 일이 없긴 없겠어요, 어머니. 사람이 사람을 만나서 이렇게 뭘 해야지.
그러게 내가 성격이 내성적이거든요.
네,
남들 이렇게 모르는 사람하고 만나면 얘기도 잘 못해요.
네,
<laughs> 얘기도 잘 못하는데 이 코로나 터지고 나서 내가 성격이 확 바뀌었어요.
네,
왜냐하면 말이 하고 싶어요.
네, 네.
말이.
음, 음,
말이 하고 싶어서 그전에 내가 영 말수가 없었는데 누굴 만나면 얘기가 하고 싶은 거야.
네. 아, 하도 만나는 사람이 없으니까, 예, 예, 예,
어찌 말을 못하고 살게. 그래가지고 저들 때 심심해가 저 나가면 저게 사람 할머니들 하나 보이면 내가 찾아가요.
예, 예, 네, 네,
찾아가서 차 타는 데라도 앉아가지고 한참 속 얘기를 하고 들어오면 이게 마음의 위안이 되더라고요.
네. 아,
<laughs> 그- 그래가 내가 엄청 말이 많아졌어요.
아,
지금도 내가 말을 많이 하잖아요.
네네. 어머니 하셔야 돼요.
어, 말을 많이 해요. 그래.
사람이 말을 안 하면 우울증이 생기잖아요.
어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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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전엔 말 잘 안 했어요. 여기 성격이 내성적이 돼가지고, 아니, 그 낯선 사람들하고 만나면 말 못했어요.
네.
그러는데, 이제 잘해요.
음, 어, 그거 하나 장, 장점이 됐나요, 이제는? <laughs>
보수가 보수 딱지가 됐어. <laughs>
아유, 그 말씀 많이 하셔요. 무조건 많이 하셔요. 예.
그러게 그렇게 말을 많이 해야 우울증이 안 걸린다 그러더라고.
그럼요. 이게, 이게 이렇게 말하면서 좀 잠깐이라도 웃고 이래야지, 예, 사람이.
예, 그러게 누굴 만나가 한참이라도 이 얘기를 하고 들어오면 좀 스트레스가 풀리는 것 같아.
예. 예. 그쵸.
예, 그래서 일부러 많이 해요.
예.
그리고 집에 와서 생각, 아이고 내가 말을 너무 많이 했다 그런 생각이 들어. <laughs> 그만합시다.
네.
내가 음료수 한 잔 줄게.
네.